안녕하세요. 택사스입니다. 급여명세서 교부가 의무화됨에 따라 위반 시 과태료가 최대 오백만 원까지 발생할 수 있다는 것을 알고 계신가요? 택사스의 급여명세서 카톡 무료 발송 서비스를 이용해보세요. 급여명세서 발송을 위한 직원 등록과 카톡 발송 메뉴에 대해 안내드리겠습니다. 직원을 등록 및 관리하는 화면입니다. 직원 등록 버튼을 클릭해주면 정보 기입 화면이 나옵니다. 이름, 주민번호, 입사일과 같은 기본 정보만 입력해주시면 직원 등록이 완료됩니다. 저장이 완료되면 직원 등록 현황에서 신규 등록된 직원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. 직원별 급여명세서 관리 및 카톡 발송하는 화면입니다. 전체 입력된 급여 통계를 확인할 수 있는 요약 화면이 나오며 하단에서는 직원별 급여명세서 확인이 가능합니다. 신규 입력된 직원을 확인하고 지급액을 기입하면 자동으로 공제액이 계산되어 실지급액을 바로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. 새로 지급 내역을 기입한 직원을 선택하신 후 하단의 카톡 즉시 발송 버튼을 누르시면 직원에게 명세서가 발급됩니다. 직원에게 발송되는 카톡 알림 화면이 궁금하셨나요? 급여명세서 카톡 메시지가 도착하면 간단한 개인정보 기입을 통해 본인 확인 후 급여 내역 및 세부 공제 사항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. 택사스의 급여명세서 무료 카톡 발송 서비스 지금 바로 이용해보세요.